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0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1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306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11절까지 우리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들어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유업을 이을 자. 유업이라고 하는 것이 그 한문으로 보면 길도자에다가 물건을 보내다가 유자입니다. 그리고 업이라고 하는 것은 기술, 학문, 직업, 그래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엄마는 신앙교육을 담당하고 아버지는 직업교육을 담당했는데, 직업이라고 하는 것이 기술인데, 이 자녀에게 기술을 가르치지 않으면 도둑질을 가르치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엄마가 자녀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교육을 하지 않으면 결국은 우상숭배를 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아버지는 기술. 그래서 이게 AI 인공지능 시대가 되면 사람이 지식으로 하는 직업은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10년 동안 공부하는 것보다 AI는 몇 초 만에 다 그거를 지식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인공지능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몇천 년 동안 계산하는 것보다 양자 컴퓨터를 통하면 몇 초 만에 계산이 끝나요. 그러면 뭐가 남느냐? 결국 기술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기술. 그래서 기술을 직업 교육을 시키면 나라 없는 민족으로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 흩어졌을 때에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살아남을 수가 있었는데, 유대인들의 기술 중에 최고의 기술은 장사의 기술입니다. 장사. 유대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그 회당에 있어가지고 남자 20명만 있으면 회당 하나를 세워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예배를 드리죠. 예배를 드리고 나서 식사를 하고 나서 정보를 공유합니다. 기술을 공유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그들이 이제 나라 없는 민족으로 도망다니면서 언제 다 도망가면은 모든 걸 놓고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이 생각한 것이 다이아몬드입니다. 도망갈 때 다이아몬드만 가지고 가면 돼. 그러면 전 세계 어디에서든지 재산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유업이라는 것은 뭐냐 했더니, 이 유대인들은 재산을 물려주기 전에 그 재산을 관리할 수 있는 교육을 시킨다는 거예요. 경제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 교육을 시키는 사람이 거기 나와 있는 청지기는 종입니다.
종이 자녀를 교육을 시키는 선생님이 되는 거예요. 또 후견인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잘못됐을 때에 그 재산을 관리하고 그 자녀가 성인이 돼서 재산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 법적인 상속자가 되기 전까지는 부모를 대신할 수 있는 후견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이 초등학문이 이제 대표적으로는 율법이고 또 세상의 지식인데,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하지만은 율법은 다 지킬 수 있는 게 아니고 다 지키지 못하니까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우리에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은혜가 필요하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대신 죄값을 치룰 사람이 필요하고 사망 권세를 이길 사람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데, 그것이 과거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뭔지 모르고 기록에 남긴 거예요. 예언에. 그런데 나중에 여자의 후손이 바로 성령으로 잉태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이다. 그래서 그 아들을 마지막 때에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다가, 선지자들이 예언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메시아가 온다, 메시아가 온다 라는 것을 말하는데 그 메시아가 왔다는 거예요. 그 메시아가 와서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사망의 문제를 부활로 그것을 해결하신 후에 그 십자가의 그 은혜, 놋뱀을 보면 산 것처럼 놋뱀을 봤을 땐 육신이 사는 것이고, 십자가를 보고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자유함을 얻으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문 때는 아들이면서도 아버지를 상속자로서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왜? 아직 법적으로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교육을 받은 다음에, 자, 율법의 교육을 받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아, 우리가 죄 가운데 죽는구나, 죄의 그 저주 아래 살아가는구나 깨달으면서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이 끝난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청지기가 종이죠.
그러면 상속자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청지기도 상속자에게 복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전에 그 사관과 신사라는 유명한 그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교육시키는 교관이 상사예요, 상사. 그럼 교육생들은 거기 훈련받을 때는 명령에 따라야 돼. 그렇죠? 근데 교육이 딱 끝나면 계급장이 어떻게 돼요? 훈련병에서 장교, 바쁠 때기 하나 달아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상사가 그 장교에게 이제는 명령에 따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처음에는 율법의 종으로 어떻게 해요? 훈련을 받다가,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그 권세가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선물로 받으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권능이 임하시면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면서 살고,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가 있어요. 영생이라는 말은 성령 받은 사람이 죽음을 이기는, 너희가 이 땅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마귀를 멸하러 왔다. 그 마귀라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을 멸하러 왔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과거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할 때, 우리가 십자가를 알지 못할 때에는 우상을 섬겼고 유대교의 그늘 아래 율법을 섬겼지만, 우리가 이제는 율법의 종도 아니고 마귀의 종도 아니고 죄의 종도 아니고 사망의 종도 아니고 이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10절에 11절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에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이 말은 이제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성령을 선물로 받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면서 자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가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는데, 다시 율법주의자들이 흔드는 거예요. 야, 모세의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지켜야지 구원받을 수가 있어. 이거 흔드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흔들리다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 때에 뭐라 그랬어요? 내가 전한 복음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원에 대한 확신에 대해서 이제 제가 7년 동안 교회학교 전도사 하면서 여름성경학교 강습회가 있어요. 옛날에는 거기에 구원 상담이 있습니다. 구원 상담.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느냐는 구원 상담이, 이제 전도사님이 그거 구원 상담 강의를 듣고 전달 교육을 시켜요. 교회 와서 다시 자기가 배운 그거를 강습해서 배운 걸 각자 율법을 율동을 배운 사람은 와서 율동을 가르치고, 구원 상담을 배운 사람은 구원 상담을 가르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권사님 교사가 제가 구원 상담 교육을 전달하고 나서 전사님 어떻게 하면 구원받아요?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근데 그 아들이 목사야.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구원 상담이라는 것은 교회 학교만 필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어른들 새신자들 가운데서도 1년이 지나면 이제 우리가 세례 교육을 시키잖아요. 학습, 6개월 지나면 학습을 시키고, 옛날에 1년이 지나면 세례 문답 교육을 시켜요. 그때 구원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근데 요새 이제 그 과정이 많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구원에 대해서 상담하는, 자, 오늘 밤 하고 물어볼 때에 나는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간다. 내가 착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착한 일을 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믿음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자유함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간다. 그래서 이제 그 해에 제가 이제 여름 성경학교 할 때 설교 중에, 자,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손을 드는 애들이 몇 명이 없어. 옛날엔 교회 학교가 많았잖아. 몇 명이 없어. 근데 이제 제가 여름 성경학교가 끝날 때 구원의 확신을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다 손을 들더라고.
왜 확신이 있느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얘네들이 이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일날요, 구원의 확신에 손을 든 학생들 대부분 다 들었는데, 나무 십자가를 조그만 거 사갖고 한 명씩 이름을 부르면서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하는 애들 한 명씩 부르면서 나와서 목에다 걸어줬어요. 그랬더니 교사들이 부러워하면서 자기들도 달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장년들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장년들은 구원 상담을 할 기회가 좀 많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세례 문답 때 이게 해야 되는데, 그전에는 세례 문답할 때요, 목사님하고 장로님들이 같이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문답을 하는, 장로님도 물어보시고 목사님도 물어보시고. 근데 요새는 구원에 대해서 물어보지를 않는 것 같아. 자, 구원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신학교 갈 때 신학과는 간증문을 써냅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면접을 하잖아요. 저는 이제 학장님이 면접을 하는데, 중생의 체험이 있나요? 중생의 체험이 없으면 대답을 못합니다. 두 번째, 목사 안수 받을 때 또 면접을 합니다. 제가 이제 목사 안수 받을 때 면접한 그 목사님이 성령 세례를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사람은 대답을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19장에 안디옥 에베소에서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을 받아야지 하나님 자녀의 권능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죄와 사망을 이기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성령을 받아야지만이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담이 그 코에 생기를 넣어, 그 생기가 성령인데 죄를 짐으로 성령이 떠나서 사람이 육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죽음의 저주 아래 살아가는데, 사망이 왕노릇하는데, 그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을 다시 주신다는 거야.
근데 그걸 개인적으로 여러분 지금 새벽 기도니까 이 설교를 하지, 11시 예배 때 성령 받았습니까? 중생의 체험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영접했습니까? 예수가 주인이십니까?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극동방송에서 사순절 기간에 자기 스스로가 영접했느냐? 예수가 주인이냐? 주님 뜻대로 살고 있느냐? 예수를 바라보고 가고 있느냐? 그래서 여러분, 유업을 이을 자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신앙, 세상 사람들은 학문이나 기술을 물려주는 거, 직업을 물려주는 건데 우리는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우리의 자녀들이요, 세상을 살다 보면 산이 있고 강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도, 믿음과 기도를 유산으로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자녀들에게 내가 아빠가 너희에게 물려줄 유산은 새벽 기도다 그랬어요. 살다 보면 힘들면 새벽에 와서 기도해라. 그리고 이제 우리 큰애가 그러더라고. 아빠는 십자가밖에 모르잖아. 세상을 잘 모르고 십자가밖에 모르잖아. 여러분, 십자가와 기도를, 새벽 기도를 저는 유산으로 저는 자녀들에게 자주 얘기를 해요. 십자가와 기도가, 새벽 기도가 유산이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줄 수 있는 것은, 남길 수 있는 것은, 이제 유튜브 설교가 지금 5,000개가 넘었는데, 너희들이 나중에 힘들 때 그 설교 찾아서 들어보고, 저희 교단은 이제 성결교단은 사중복음에서 중생, 성결, 신유, 재림, 구원의 초점에 맞춰서 우리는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나중에 힘들면 새벽 기도 와서 기도하든지 아니면은 아빠의 그 유튜브 설교를 듣든지, 그리고 십자가에 대해서 그들이 묵상을 해서, 아, 인간이 무엇이냐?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십니까? 오늘 밤 죽으면 어디로 가십니까? 하는 질문에 어떻게 해요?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는 것은 십자가밖에 없고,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죽으면 끝난다. 여러분, 죽으면 끝난다는 것이 그게 세상 학문입니다. 초등학문. 세상 학문은 이 세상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지 죽은 다음에 세상에 대해서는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세 가지를 우리가 인간이 모르는데, 첫째는 우주의 끝이 어딘지 모르고, 두 번째는 바다의 끝이 어딘지 바다에 뭐가 있는지 사실 모르는 거예요. 우주, 바다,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 세상에 대해서 인간은 아직 모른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분명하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꼭 어떻게 해요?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십자가의 믿음을 꼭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에 대해서 꼭 여러분 물려주시고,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도록 자녀들을 위해서 꼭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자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세상적인 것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신 십자가를 물려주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를 물려주게 하시고, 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